안녕하세요. 토리와 별이의 만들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짠! 바로 지퍼백으로 만드는 필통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? 고고싱! 우선 준비물, 가위, 테이프, 소독제 있는 사람만, 그 다음 마지막에 주인공 바로바로 지퍼백이 필요해요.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? 고고싱! 우선 소독제 있는 사람만 꺼내가지고 여기 보이죠? 이 흰색 부분을 소독제로 하면 지워지더라고요. 있는 사람만 한번 지워보세요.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지퍼백을 원하는 크기만큼 잘라줄게요. 짠! 잘라주었어요. 그럼 이렇게 된 거를 테이프로 붙여줄게요. 여러분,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고 오셨다면 눌러주세요. 하고 구독과 좋아요 지금 꾹꾹 눌러주시고 오세요. 테이프로 다 붙여주었어요. 이렇게 되면은 어떤 거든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 제 생각엔 필통이 최고 같아요. 이게 크기가 딱 좋더라고요. 여기에서 연필 같은 게 보이기 싫다면은 색종이를 한번 넣어서 해보세요. 꾸며도 예뻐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아, 맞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